세상 모든 애호가들의 심장을 뛰게 한 가장 핫한 사연만 골라
아무도 얘기하지 않았던 우유의 뒷이야기를 털겠습니다. 어떻게? 탈탈탈탈!
하드코어 우유 사연 깨기 썰전!
우유 썰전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아, 또 뵙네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오랜만에
또
안녕하세요.
뵙습니다.
뵙네요.
네. 오늘 사연을 보니까 아, 이 얘기 진짜 아니다, 이거는.
네. 에?
아, 이건 진짜 아니에요.
이 보세요, 이 보세요. 못생긴 이상민 씨.
못생긴 이상민 씨?
<laughs>
넌 잘생긴 줄 알아? 쌍둥이야, 이 사람아!
아, 그래, 죄송해요. 아무튼, 아, 된다니까 그러네. 아, 왜 이렇게 못 믿어. 선생님, 한번 운, 운 한번 축 띄워주시죠. 네.
아, 오늘은 제가 사연을 읽나요?
네. 네.
예, 저는 우유를 너무 좋아하는 이십 대 여성입니다.
네.
최근에 제가 다이어트를 하고 있거든요. 음. 우유로 다이어트를 해보려고 했는데요. 그런데 이런 말을 봤어요.
우유는 저지방이나 무지방으로 드세요. 우유에 들어있는 지방은 살을 찌게 만듭니다.
Girlfriend, girlfriend, 왜 그래? 응? 아, 요즘 세상에 우유만 먹고 다이어트라니. 우유 one food 다이어트? 흠. 남친으로서 이 다이어트 반대야, 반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믿어야 하는 거죠?
아, 이상우 씨랑 저랑 요즘에 다이어트 하잖아요.
그렇죠. 네.
몸 만들고 있잖아요.
그렇죠.
우유 마셔요, 안 마셔요?
안 맞아요.
마셔도 우유 마셔요, 안 마셔요?
안 맞아요.
안 마세요? 마셔도 저희가 항상 찾는 게 저지방 우유 같은 거 찾지 않습니까?
네.
우유에도 지방이 있습니다.
다이어트의 기본 상식 몰라요? 네? 굶지 말고 골고루 영양을 섭취하면서 운동해라. 갑자기 체중을 확 감량하는 것보다 일주일에 한 영 점 오 킬로그램 정도 수준으로 한 달에 약 이 킬로그램 정도 빼는 게 아주 안전하다.
오.
오. 에, 에, 어깨, 어깨 이거 씨지 올려주세요.
공부 좀 했나 본데? 어?
씨지로. <laughs> 건강 다이어트 상식에 맞춰보면 완전 식품에 가까운 우유는 먹어야지.
네.
그렇지 않습니까? 네?
아.
우유에 든 지방은, 아, 이 우유에 든 지방은, 어, 뭐, 음, 성분은 뭐 잘 모르겠지만, 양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네?
우유에 든 지방이 걱정되나 보죠? 예?
걱정 좀.
되잖아요. 우유를 많이 먹으면 살찌는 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선생님, 이럴 땐 지원 사격으로 팍 해주셔야 돼요. 자, 우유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 안 된다! 되면 O, 안 되면 X를 들어주세요.
자, 갑니다.
따다다다.
자, 갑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하나, 둘, 셋!
어, 어, 거봐.
다이어트에 많이 된다.
맞지? 내 말 맞지? 참, 까불고 있어.
아니, 선생님, 우유 안에 원래 지방이 많잖아요.
아.
네.
지방은 다이어트의 적 아닙니까?
물론 우유 속에 지방이 들어있긴 하죠. 하지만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맞지. 혹시.
예, 우유에는 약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지방이 들어있거든요.
네. 이게 요만큼 있네요, 요만큼.
예, 예, 많지 않아요. 예.
네.
또 우유에 들어있는 지방은 우리 건강에 나쁘지 않은 그런 지방으로 들어있습니다. 주로 건강에 나쁜, 음, 영향을 주는 식이 위험 요인들은
아.
네.
콜레스테롤이라든지 포화지방이라든지 트랜스지방, 당을 대표로 이렇게 알고 계시는데요.
그렇죠. 음. 네.
우유의 주성분은 물과 양질의 단백질, 칼슘과 같은 무기질, 비타민 비 투 같은 비타민들, 그리고 항산화 성분과 같은 여러 가지 다양한 영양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 따라서 우유를 섭취하면서 운동을 하게 되면 오히려 비만을 예방할 수도 있습니다.
네.
아.
아. 우유가 비만의 원인은 아니라는 거네요. 그죠? 아, 그럼.
그렇죠.
그럼 우유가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긴 한가요, 진짜로?
그럼요. 우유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는 많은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국내 연구로는 카톨릭대학교 식품영양학과의 송윤주 교수팀에서 청소년 식이조사 다섯 건을 종합을 해서 이천오백구십구 명의 청소년들의 식생활 행태를 분석을 해봤는데요.
네.
우유 섭취와 청소년기의 비만은 전혀 관계가 없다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또 지난 이천십육 년도에 타임지에 발표가 돼서 굉장히 큰 관심을 얻었던 연구가 있는데요.
네. 네.
어, 미국 시애틀의 프레드 허치킨스 암연구소의 크라츠 박사의 연구 결과예요.
네.
네, 우유를 섭취하는 그룹하고 덜 섭취하는 그룹을 비교를 했을 때 우유를 섭취하는 그룹이 몸무게가 덜 나가는 걸로 결과가 나왔고요. 고지방 유제품을 섭취하는 게 오히려 비만이나 소아 비만의 위험률을 낮춰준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천십삼 년 미국의 임상영양학회지에 게재된 연구에서는 선진국의 어린이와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한 그동안의 연구들을 모아서 메타 분석을 해본 결과 유제품 섭취가 청소년들의 비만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됐습니다. 이천팔 년도 또 다른 연구에서도 유제품을 섭취한 집단에서 그렇지 않은 집단보다 지방량이 상당히 적게 나타나고 특히 남자들에게서 키 성장의 효과를 나타냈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그동안의 많은 연구 결과를 종합해보면 우유 섭취는 비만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결론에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야, 그러니까 우유가 살찌게 하는 게 아니라 우유를 먹으면 그 비만을 예방할 수 있는 거네요.
네, 맞아요. 우유에는 비만을 예방해주는 항비만인자 삼총사가 들어있는데요.
총사.
체내 지방 합성을 억제해주고 체내 지질을 밖으로 배출해주는 칼슘, 그리고 또 하나는 우유에 들어있는 카제인과 우유청 단백질이 우리 식욕을 증가시켜주는 그렐린이라고 하는 호르몬의 합성을 억제시켜줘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기도 하죠. 예, 그리고 또 우유의 지방 중에 우리 중쇄지방산과 공액 리놀렌산이 들어있는데요. 이거는 체지방을 오히려 감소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우유 one food 다이어트보다 오히려 저열량 다이어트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네.
저열량 다이어트요?
네네.
그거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
우리가 하루에 필요한 칼로리를 조금씩 줄이는 거죠. 네.
아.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성은 이천 킬로칼로리가 하루에 필요한데 한 오백 내지 칠백 킬로칼로리를 줄여서 하루에 천삼백 내지 천오백 킬로칼로리를 드시고
네.
네.
이천이백 킬로칼로리가 필요한 남성은 천오백에서 천칠백 킬로칼로리를 드시도록 유지를 하는 거예요.
네. 네.
음.
그렇게 하면 체중도 서서히 줄어들게 되고 요요 현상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음.
이 정도면 다이어트가 어렵지 않겠는데요?
네, 그거를 좀 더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요.
네네.
예, 아침에 일어나시면 일단 생수로 입을 좀 축이신 다음에 우유 한 잔을 드세요.
네네.
진짜 먹고, 네.
예, 그렇게 하면은 좀 포만감이 느껴지기 때문에 현미로 된 밥 반 공기만 먹어도 배가 고프지가 않고요.
네네.
이때 반찬도 생선이나 채소와 같은 것을 같이 더불어 드시고요.
네.
이제 점심 때는 과식만 하지 않는다면 원하시는 대로 드셔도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녁 먹기 전에도 마찬가지로 식사 전에 우선 먼저 우유 한 잔을 마시고 현미밥 반 공기,
네.
네.
음.
그리고 식이섬유소가 많은 채소, 해조류, 버섯, 예, 콩류와 같은 그런 식품들을 먹으면 포만감이 느껴져서 쉽게 다이어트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채소, 해조류, 버섯. 네. 네. 오.
아.
근데 여기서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네.
우리가 식사를 하고 나면 한 네 시간이 지나면 배가 고파지거든요.
아, 너무 배고,
그렇죠.
좀
자기 전에 항상 배가 고파요.
네.
예, 예, 야식을 하게 돼요. 그래서 저녁 식사를 하신 후에 네 시간이 되기 전에 잠을 주무셔야 됩니다.
그렇죠. 네. 아, 네 시간 후에 배고프니까 또 다른 주의할 점은 있나요?
아마 이미 알고 계시는 걸 텐데요.
네.
당연히 단 음식, 그리고 예, 지방이 많은 튀김과 같은 것들은 피하는 게 좋죠.
단 음식. 그럼 다이어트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항상 다이어트 하면 뭐 닭가슴살, 야채 막 이렇게만 생각했는데 우리 선생님이 말씀하신 거 보면은 다이어트가 그, 그다지 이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예. 그리고 하루에 삼십 분 정도 유산소 운동을 해서 지방을 태워주시는 거고요.
네.
이것을 일주일에 한 삼, 사 회 정도 반복을 해주시는 거죠.
아, 그렇구나.
네, 이렇게 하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일주일에 영 점 오 킬로그램씩 한 달이면 이 킬로그램 이렇게 감소를 시키실 수 있어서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하실 수가 있고 요요 현상도 안 일어난다고 말씀드렸죠.
네. 그렇죠. 이 킬로그램. 야. 아. 예. 맞습니다. 이, 이 식이 조절과 함께 규칙적으로 우유를 마시면 제 허리도 날씬해질 수 있겠는데요. 그죠? 예.
예, 맞습니다. 그렇죠. 이천삼 년도에 아일랜드 코크 대학에서 나온 논문을 보면 중년의 비만 남녀에게 일상식과 함께 육 개월간 유제품을 섭취하도록 했는데요. 허리둘레와 복부둘레가 오히려 감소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따라서 유제품 섭취가 어, 체성분 변화를 유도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입증이 된 거죠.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우유로 다이어트?
가능하다?
맞습니다.
야!
아. 여러분, 우유와 함께
다이어트 시작하시죠!
해보세요!
성공하세요!
나 우유 먹으러 가야겠다.